연부 출연.
다시 돌아온 연부입니다.
안녕하세요.
여기 하람이가 가야 되는 곳이에요, 저기.
너무
진짜 개발한다. 도착했습니다.
진짜 줄 오지게 긴.
드디어 사진 다 찍었다. 약 1시간 만에
기다려서 찍었습니다.
뭐 해차? 아니 이게 진짜 킬포라니까? 이거 너무 귀엽다.
근데 너무 귀여워.
진짜 귀여워. 이제 진짜 간다.
아니 첫째 날, 둘째 날, 아 발음 왜 이러냐. 첫째 날, 둘째 날한테 질 수 없잖아요, 그죠? 네! 근데 이 정도 목소리면 사실 조금 졌다고 봐야 돼요. 질 수 없잖아요, 그죠? 네! 오늘 정말 끝까지 저희가 책임지고 재밌게 놀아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같이 놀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알겠죠? 네! 시즈니 아이고! 아이고! 아이고!
한순간 밀려봤는데 Wanna take a look inside 피할 수 없이 허물어져도 좋은 마음은
마음에 쌓인 기억 아무것도 내게 의미 없는 가만히 있는지 아이처럼 날 무너뜨리고 나지 빛나게 해줄래.
아름답게 이번 트랙을 끝내자.
그 순간마다 사랑이 두렵지 않게 너를 꼭 뛰고 또 멀리 원해.
내게 더 가까이 간다면
태양보다 높이
명스러운 표정 누르며
한 적 없어 나 어둠 같은 다시 채워지는 새로운
오늘은 여기까지야. 다음에 조금 더 들어줄게요. 근데 오늘은 여기까지. 여러분 아쉽죠? 그럼 다음에도 콘서트 오든가! 오늘은 여기까지.
여러분들 꼭 기억해 두세요. 조금씩 올라간대요, 해찬이가. 내가 약속한 거야, 알겠지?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. 제가 좀만 더 있다가 다 벗고 한번 뛰어댕겨 볼게요.
진짜야?
아니, 제가 한번 언젠가 다 벗고 한번 무대를 질주해 보여드릴게요. 아쉽죠? 아쉬워도 어쩔 수 없어요.
제가 전광판을 보고 제노의 제2의 눈과 눈을 마주쳤거든. 아니 제2의 눈이 나한테 아 오늘 좀 부끄러워라고 말해서.
근데 사실 형 벗는 거 보고 나 힘났어.
오.
진짜 약간 자극이 됐어.
아 진짜.
약간 이상하게 들릴 수도 있긴 한데 아무튼 그 에너지를 느꼈어.
아 근데 진짜 여러분들
복권 우리가 복근 없어도
복권이요, 복권? 복권. 로또예요, 복권이요?
아이, 아무튼 여러분 오늘 제노가 진짜 용기 내서 하이라이트를 보여줬는데 그걸로 감사해야죠. 네? <laughs> 아니 근데 진짜 진짜 우리끼리만 있어서 얘기하는 건데 나 뒤에서 보는데 진짜 진짜 개쩔었어.
제니가.
와. 모카 소금빵, 갱소금빵, 말차 화이트 쿠키, 초코라떼, 말차 라떼.
나희 이거 사.
나희야.
나희야. 아, 이거 너무 제노 나왔어, 내 승리.
나도 봐줄래. 지금 표정이 왜 좋다고.
<laughs> 오늘 오지입니다.
마크.
아, 아니 미친. 아, 여기 있네. 아, 여기 있습니다. 찾았습니다. 회향이 진짜 찐입니다. 결향도 안 괜찮은데요. 회향이 제일 찐이고요. 드디어 탑니다.
진짜 죽을 것 같지? 드디어. 유후.